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을 백악관으로 초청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미국 백악관에서 열리는 파이브지 서밋 행사에 삼성전자가 공식 초청된 것인데요. 파이브지는 미래를 바꿀 핵심 기술로 이야기되는 만큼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직접 관련 행사를 열고 파이브지 관련 기술과 시장을 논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열리는 파이브지 서밋 행사에는 핀란드의 노키아, 스웨덴의 에릭슨을 포함하여 삼성전자도 초청을 받았습니다. 시장 조사업체 아이에이치에스 마켓이 발표한 이천십구 년 삼 분기 기준 전세계 파이브지 통신장비 시장 점유율은 일 위가 삼십 퍼센트의 화웨이, 이 위는 이십삼 퍼센트의 삼성전자, 삼 위는 이십 퍼센트의 에릭슨, 사 위는 십사 퍼센트의 노키아 순입니다. 화웨이는 미국의 제재 때문에 한때 파이브지 장비 시장에서 개점 휴업에 가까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일 차 무역협상 합의 이후 트럼프의 제재가 느슨해지자 최근 들어 영국이 화웨이의 파이브지 장비를 도입하기로 결정하였고 프랑스도 화웨이 장비 도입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등 슬슬 부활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 위에 올랐지만 주목할 점은 성장세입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삼성전자의 시장 점유율은 육 퍼센트 수준이었지만 한국과 미국 등 파이브지 주요국의 통신시장을 선점하면서 순식간에 글로벌 시장 점유율 이 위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백악관 파이브지 서밋에는 예상대로 화웨이는 초청받지 못했습니다. 전세계 파이브지 통신장비 점유율 일 위 업체지만 화웨이는 트럼프의 제재 아래 미국 시장에서 철저하게 배제되고 있습니다. 즉 이번 파이브지 서밋의 목표는 사실상 화웨이 패싱입니다. 미국의 씨엔비씨와 블룸버그 뉴스는 트럼프 행정부가 이천이십 년 사월에 진행하는 파이브지 서밋은 화웨이의 파이브지 공략에 제동을 걸기 위한 목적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미국은 최근 화웨이 제재를 위해 자국 기업과 해외 기업이 참여하는 파이브지 기술 독자 개발에 나서겠다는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이를 정리해보면 트럼프의 외교적 압박에도 불구하고 영국, 캐나다, 프랑스 같은 우방국들마저 화웨이의 파이브지 장비를 도입 또는 도입을 긍정적으로 검토하는 상황이 되자 이제는 아예 미국에서 직접 파이브지 업체들을 불러 모아서 화웨이의 파이브지 장비를 세계 시장에서 몰아내기 위한 협의체를 구성하기로 나선 것입니다. 외교로 해결이 안 되자 경쟁사들을 모아 직접 반화웨이 연합을 결성하고 지원을 하겠다는 트럼프의 발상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미국에는 통신 장비를 제조하는 업체가 없기 때문에 반화웨이 체제를 위해 최근 파이브지 분야에서 급성장 중인 삼성전자와 손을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백악관에서 주최하는 회의이니만큼 삼성전자에서도 이재용 부회장이 직접 백악관을 방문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이러한 계획은 벌써 시작되었습니다. 파이브지 서밋 삼성전자 초청이 전해지기 무섭게 곧바로 미국 업체와 삼성전자의 계약 소식이 들려온 것인데요. 삼성전자는 이십삼 일 미국의 오 위 통신업체인 유에스셀룰러와 파이브지 공급 계약을 맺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미국의 일, 이, 삼, 사 위 통신업체인 버라이즌, 에이티앤티, 티모바일, 스프린트와 파이브지 장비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유에스셀룰러와 계약을 통해 미국 내에서 삼성전자와 계약한 업체들의 통신시장 점유율은 무려 팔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사실상 미국 전역에 삼성전자 장비가 설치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입니다. 중국이 최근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맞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조금의 숨쉴 틈도 주지 않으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삼성전자는 미국의 반화웨이 정책의 수혜를 받아 파이브지 통신 장비 시장에서 화웨이를 제치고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빼앗을 수 있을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전 세계에서 벌어지는 잡다한 이슈와 지식들을 재미있고 정확하게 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